여러분 안녕하세요. 또유다육입니다. 아이고, 이 아이가 또 뭐냐 너는 도대체가. 아니 접대 영상에 올렸는데 보니피카 이렇게 다져진 군생인데, 아유 하나인가 두 개가 남았어. 두 개 남았나? 아이 모르겠네. 보니피카 저희 매장에서 8,000원씩 판매하고 있어요. 문자 빨리빨리 하세요. 두 개 있어요. 자, 이 아이는요 말 안 해도 다 아시지 뭘. 아이고 나 이거 이름표 어디 건지 다 알아. 말 안 해도 우리 구독자님들 다 알지 뭘. 내가 여기 분 가로놔서 15cm 풀분에다가 얘를 베로니카를 턱하니 앉혀놓으니까 그냥 뭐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나. 겨울나서 봄이 화분 또 갈아야겠네. 또 갈아야겠어. 아이고 세상에 내가 자 다 내봤죠. 다 해봤슈 내가. 여기 이게 15cm 풀분인데 얘가 말이요, 얘가 13cm 나와. 13cm 12cm라고야 그냥. 여기 자 보이시죠? 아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봐. 아이고 뭐 이거 할인 DC 이런 거 뭐 이런 거 안 해도 알지 뭘. 우리 매장에서 5만원 딱 한정으로 드려요. 한정으로 딱 베로니카 5개 5만원. 아니 문자 그러면 서둘러셔야지. 꼭 필요하신 분만 문자 서둘러서 하셔. 그리고 이거 베란다 아유 좁아서 놀 자리 없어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우리 영상으로 그냥 눈호강 하셔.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 되지 뭘. 베로니카 저희 매장에서 5만원이에요. 아이고 대체 너는 까망 시리즈 대체 아이고 금, 아이고 세상에 이거 봐, 이거 봐, 금줄 봐봐. 얘 퀸마리요. 아이고 얼굴 하나에 막 2만원씩 팔았는데 얘는 한번 군생이요. 이거 얼굴 몇 개인가 또 파헤쳐 봐야 되나. 아이 안돼. 포트가 작아서 얘 분갈이에요. 분. 아이고 세상에나. 이게 퀸마리가 희한하게 이거 자구인가 봐. 얘는 어디 비추니? 아이고 이거 자구. 아이고 세상에 자구 아니면 어떡하죠? 아이 아니면 꽃대겠지 뭘. 엄마 될 준비에는 이렇게 군생이 또 아이고 또 엄마가 되려고 그러네. 아이고 환장하겠네. 퀸마리 저희 매장에서 4만원이에요. 아이 롱기시마 비싼 건 다 알지 뭐. 근데 얘는 레드요. 레드. 아이고 세상에. 근데 얘가 희한이야. 입장도 이상하지? 요 안이 막 그냥 생장점 안쪽으로 이상해. 얘가 금이로 다 가네 이상하게. 아유 세상에 환장하겠네. 근데 아주 더 웃긴 게 더 있어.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얼굴이 이게 말이요. 이렇게 이렇게 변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봐. 내가 농장에서 오늘 가지고 온 애들은 다 이래요. 아이고 그럼요. 아유 이두요 군생. 아이 오늘 뭐야 뭐 파헤쳐 보진 못했어. 어려워서 다 구조야 그냥. 레드 롱기시마 저희 매장에서 3만원이에요. 아이고 이거 덴트라쟁 금인데, 아이고 금이 어디슈 이러시면 안 돼요. 이거 여기 금 다 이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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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덴트라쟁 금. 그러니까 농장에서 금이라고 이렇게 나왔지. 덴트라쟁 금. 아 이두요 다 보니까 그지? 아, 이두요. 누구랑 얘기하는 게 나? 아유, 우리 이거 아유 할인해. 24,000원 이두. 얼른 문자 주세요. 아유, 구독자님들 헷갈리게 또 이렇게 하면 헷갈리는데. 아유, 덴트라 쨍 금 녹이 섞였죠? 어? 아까는 금이 다 있었잖아요. 이건 녹이 섞였어. 근데 얘는 2만원이야. 2만원. 근데 주문을 하실 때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냥 덴트라 쨍 금 이렇게 주문하시고, 얘는 녹이 섞였어. 덴트라 잼 녹 이렇게 하시면 돼요. 기억하실라나 모르겠네. 아이고, 안 그러시면 안 되는데 영상을 다시 돌려서 또 보시고 또 보셔봐. 그죠? 덴트라 잼 녹 섞인 금 2만원이에요. 아이고, 여러분들 내가 아까 농장 막 가서 물건 막 했는데, 아, 또 얘가 그냥 눈에 밟혀가지고 아, 나 금 지게 좋아야 막 이런데 막 금줄 입고 하면은 막 그냥 지나쳐 오질 못하겠어. 근데 아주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아. 이게 말이요. 이게 10,000원이요, 10,000원. 아니, 흑장미요. 아, 이런 걸 금이라고 팔 순 없지. 근데 금기가 말이요. 근데 흑장미 저희 매장에서 10,000원이에요. 이 아이는요, 글램핑크. 우리 아우 여름에 4,000원씩 팔았던 앤데 여름 지나서 가을 겨울 이 얼마나 달궈놨겠어요. 그래도 글램핑크 4,000원에 드릴게요. 문자 주세요. 많지 않아요. 아이고, 이름도 세상에 몽실이 네 집 강아지 이름 같아 그래. 아유, 이 농장 사장님 이름 진 사장님네 강아지가 몽실인가? 아이고, 몽실이 10,000원이에요. 쇠린, 쇠린. 이 아이는 쇠린. 자, 이 아이 세린이에요. 세린. 아유, 블랙라인이지 뭘. 아유, 층수도 있어요. 아, 얘 또 까먹었어 내가. 아이고, 이거 12,000원짜리 내가 10,000원에 드린다고 내가. 구독자님들 얼른 빨리 문자 하셔. 아이, 그럼 찬찬히 문자 하셔. 아이, 바쁘시면 뭐 어떻게 찬찬히 하셔도 돼요. 아이고, 깜댕이 중에 깜댕이지 뭘 얘는. 아이, 퍼플스톤인데 물, 아이고, 생장점 안쪽으로 아주 그냥 까맣게 물들었슈. 이거 막 살짝 분이 올라가 있으면서 퍼플스톤 저희 매장에서 10,000원, 10,000원이에요. 자, 이 아이는요, 마르셀. 아이고, 다 줬지 당연히 내가. 근데 이상해요. 요 뺑 둘러서 이게 목도리 막 둘른 게 이게 자구며 이게 아유, 이뻐 이뻐. 이 물 잘 들었어요. 이거 봐봐. 아이고, 이뻐라. 마르셀 저희 매장에서 8,000원이에요. 이 아이는요, 아이고 초점이 나오나?
줌 안 잡혀요.
아유 화가요 화가.
<laughs>
아, 우리 판매 영상 맞아. 판매 영상 맞아요. 화가 군생이에요. 얘는 3두. 그리고 3두 얼굴은 다 똑같은데 이건 내가 이렇게 이렇게 다져놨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얘가 얼굴 분질을 해서 이렇게 얼굴이 두 개가 됐어. 여기가. 화가 군생 10,000원씩인데 지금 이거 다져지네. 아유 화분에 이렇게 내가 다져놨어. 세트로 팔았었는데 안 나갔어 그래. 아이고 화가 군생 10,000원이에요. 아이고 화분은 빼야지. 화분은. 아유 분채 달라고 하시는 분은 15,000원에 가져가세요. 이거 봐, 이거 봐. 벤바디스 군생인데 이렇게 물 이렇게 엽상 보면 물 잘 들었슈. 물 안 든 거랑 한번 비교도 해보셔도 돼요. 물 잘 들었어. 이거 봐, 얘는 더 잘 들었다. 아유 자구 많지요. 많어. 아이고 한번 군생이에요. 저희 벤바디스 26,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수연이에요. 수연. 아이고 세상에나 이게 얼굴 하나는 풀 수연도 아닌 것이 너무너무 이뻐 그래. 아이 한번 군생이지 그럼요. 수연 한번 군생. 물 아이 잘 들었지. 밑에서도 자꾸 뽀글뽀글 나와요. 뽀글뽀글 나와. 이거 내가 5,000원 DC에서 우리 매장에서 20,000원. 오늘 특가 특가. 아유 눈도 오고 바람도 많이 불어. 아유 오늘 수연 특가 20,000원이에요. 아이고 벌써 들이댔어 그래? 아이고 침 좀 삼키고 할랬더니. 아이고 라비두스 물 잘 들었죠? 손톱 끝 조금 날카로워. 아이고 설명 안 해도 우리 구독자님들 다 아시지 뭘. 라비두스 2두 매장에서 8,000원에 판매해요. 아이고 옐로우 멜로우나 멜로우 옐로우나 뭐 그놈이 그놈이지 뭘. 아이 앞뒤 바뀌어도 상관없슈. 아이 그놈은 한 놈인데 뭘. 아유 이뻐라. 세상에 핑크핑크한 게 여기 라인부터 해서 물 들어가고 있죠? 아이고 한몸 군생이요. 다 많지요. 근데 내가 여기 나 요술쟁이 아니요. 이렇게 농장에서 내가 눈 크게 뜨고 골라왔지? 아이 그거 아니요, 그거 아니요. 아이고 화분에 심겨진 애를 아이고 요렇게 빨리 한 분만 문자 주문하세요. 옐로우 멜로우 철화. 이거 보여줘야지. 여기 뒷라인 철화, 철화 딱 하나 있어. 내가 이거 농장에서 눈 크게 뜨고 내가 이거 발견해서 갖고 왔잖아요. 이거 옐로우 멜로우 매장에서 10,000원씩 판매하는 건데 철화는 딱 한 개, 한 개 있어요. 문자 빨리 하시는 분 이거 철화. 옐로우 멜로우 철화 귀해지. 아유 매장에서 10,000원이에요. 아, 너는 왜 시집을 아직도 못 가고 내 곁에 있느냐. 아이고 나도 여러 놈 키우려면 벅차. 너는 하나는 가도 되잖아 시집. 아유 뮬란 우리 매장에서 아, 물 잘 들었죠. 한번 군생이요. 매장에서 20,000원씩 판매해요. 20,000원. 아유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는데 1,000원 빼줘. 아이 19,000원이요. 19,000원. 매장에서 19,000원이에요. 아유 오늘 날씨가 그냥 해도 안 뜨고 눈이 계속 오고 그래서 그냥 원래 이렇게 막 이렇게 팥죽색 진하게 드는데 오늘 화면이 더 안 이쁘게 나오네. 아이고 마사 흘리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이고 TM 군생 저희 매장에서 12,000원씩 판매하는 건데 오늘 그냥 아이고 좀 싸게 좀 아이고 구독자님들한테 드려봐야지 뭘 어떻게요. 아이 군생 사두 10,000원. 아유 좋아요? 좋으면 박수 한번 해줘요. TM 군생 10,000원이에요. 2,000원 드시에슈. 자, 요 아이는요. 아이고 얘가 뭔데 그렇게 입장을 뒤집어 까고 난리랴. 아이고 레볼루션, 레볼루션. 아이 물 지금 인제 들어. 아이 코끝도 조금 더 드려야 되고 물도 드려야 되는데 입장 아이고 우스워 우스워. 아이 레볼루션 저희 매장에서 10,000원이에요. 여러분들 아이고 마지막 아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팅커벨 금 층수 있죠. 뭐 아이고 그럼요. 군생이고 목대도 있지요. 이거 봐, 이거 있잖아요. 근데 밑에서 막 자구가 바글바글 나와, 바글바글. 아이고 세상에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 아이고 꽃도 피워주네. 그래야 팅커벨 금 저희 매장에서 8,000원이에요. 여러분들 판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또 빨리 받고 싶다고 얘네들 빨리 보고 싶다고 막 재촉하시면 안 돼요. 날씨가 이게 말이요. 아이 추운 날은 못 보내지. 아유 못 보내요. 안 돼요. 날씨 풀리는 상황 보고 저희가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안전하게 예쁘게 포장해서 아주 그냥 꽁꽁 싸매서 아이들 안전하게 저희가 꽁꽁 포장 예쁘게 할게요. 구독자님들 느긋하게 기다려 주실 분 문자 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